안녕하세요, 쌍맘입니다. 하루 세 번 밥상을 차려야 하는 쌍맘. 이번엔 뭘 해먹을까 고민하다가 김밥 만들기에 도전해봤습니다. 김밥을 처음 먹어보는 진둥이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그럼 즐감하시고 어묵님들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엄마!
야!
아빠!
왜 그래? 응? 무슨 일이야?
미니 뭐해? 아, 예민아! 얘 왜 다? 아, 진우야 그렇게 올라타면 안 돼, 성진우! 진우야! 진우야! 엄마 봐봐, 해봐, 보자. 봐봐. 음, 아니야. 물진 않았는데 놀랬네. 물려겠구만, 진우야. 친구 위에 그렇게 올라타면 안 돼. 물면 안 돼. 진서야, 꼭 그렇게 놀아야 돼? 이제 슬슬 내려올 준비하세요. 아, 이제 기다려요.
엄마!
어, 뭐가 막 알록달록하지? 응? 우와, 뭐가 많다, 맞지? 아, 기다려, 기다려. 아직 아니야. 내려가. 내려가세요. 내려가서 보세요. 아직 아니야. 알았지? 아직 아니야. 앉아. 앉아. 우쭈쭈쭈. 우쭈쭈쭈. 앉아. 기다리세요. 응?
알았어, 엄마가. 진우도 앉아. 일로 와. 진우 안 앉을 거야? 우리 곧 밥 먹을 거니까 뽀비는 그만. 티비 끝. <laughs> 앉아서 엄마 저거 하는 거 구경해. 응. 엄마 뭐 쏜다. 기다려. 아, 앉아. 진우진서 좋아하는 오이. 오이. 오이지? 또 엄마가 먹기 좋게 썰어줄게. 몇 개나 나오려나 우리 진우진서 김밥이.
이거
이 정도면 되나? 오이 먹을래? 오이 줄까?
이거
안 먹어? 왜 니네 오이 좋아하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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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어떤 거? 뭘 바라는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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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썰어야 되나? 뭐 오이 줘? 줘?
이거 이거
이거 계란? 어, 나 근데 재료 다 먹겠어. 이거 줘?
이거 이거 이거
웬일이야? 이거? 이거 똑같은 계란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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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러면 이거. 맨날 이거래.
이거 이거 이거
응? 갑자기 물을 달라고?
음 음 이거 이거
어떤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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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음. 아, 이거 보면 너네 가만히 안 있을 것 같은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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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찌찌찌찌. 찌찌찌찌. 근데 이걸 지금 먹어버리면 김밥이 맛이 없지 않을까, 얘들아?
이거 이거 이거
어떤가? 찌찌찌찌. 아, 이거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엄마 생각에는.
아.
아. <laughs> 야, 그렇게 입을 귀엽게 벌리면 엄마 안 줄 수가 없지 않나? 어?
이거 이거
알았어, 엄마 하나 보자. 하나, 자, 아, 자, 받아. 치즈 안 먹어?
이거
줘? 응, 자, 자, 자. 응.
이거 이거
안 돼. 재료를 다 완, 이걸 완성하기 전에 다 먹어버리면 어떡해. 뭘로 만들으라고. 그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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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뭐야? 엄마 뭐 하나 잘 봐봐. 봐봐. 이게 뭐야? 맛있겠지? 어?
예,
자, 이거 봐. 진우진서 좋아하는 오이도 쏙 들어갔지?
예,
관심이 없어, 관심이 없어 지금. 치즈에 꽂혔어. 이거 봐. 당근. 당근도 여기에 이렇게 들어갔지? 그리고 이거 뭐야? 고기. 고기. 이거 봐. 얼마나 맛있겠어, 얘들아. 그치? 다 봐봐, 얘들아. 뭐가 나오나 봐봐, 여기서. 잘 봐봐. 짠! 봐봐, 아까 네모냈는데 동그래졌지? 그치? 이거 뭐야? 김이지? 한번 먹어볼래? 하나? 먹어봐. 어떻게 했지?
이거 이거 엄마 이거
어머나, 어떡해. 다 터지네. 큰일 났네. 너 먹어봐. 어때? 입에 쏙 집어넣어. 엄마 봐봐. 쏙! 이렇게. 음, 이렇게. 빼먹지 말고. 아, 이거 어떡하지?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알았지? 어때? 먹을만해? 자. 엄마 다시 한번 잘 말아볼게, 얘들아. 아, 장갑 필요 없어. 불편하다, 안 그래. 조금만 얇게 그냥 끓여. 음, 괜찮아. 먹어. 괜찮아. 이 정도. 아, 됐어. 음, 쿵, 쿵.
밥을 이만큼만 해야겠어, 엄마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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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줄게. 알았어. 진서 마음에 들었나 보네, 김밥이 맛이. 응?
이거
숟가락 하나 갖고 와야겠다.
엄마
고기 듬뿍. 고기 많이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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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찌 찌찌 뽀뽀
자. 아. 자, 봐봐, 이제 또 간다, 얘들아. 김밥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진우 왜 자꾸 뱉어? 응? 다 넣고 씹어서 먹어봐. 왜 진우 평소에도 반찬하고 밥하고 따로 먹는 거 좋아하긴 하지, 진우야. 그치? 난 먹어봐봐. <laughs> 엄마 숟가락 하나 갖고 와야겠다, 고기용으로.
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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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뿌
음. 먹어, 그래, 먹어, 먹자.
부카 부카
아, 치즈부터 넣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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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음, 치즈 두 장씩 들어가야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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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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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안 들려나? 볼까? 됐다.
이 이
진서야, 화이팅! 어, 그치, 화이팅! 음, 물 뱉지 마. 물 뱉으면 안 돼. 물 뱉지 않아요, 진서.
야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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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궁바바
음. 이렇게 하니까 아까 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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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무궁바바
음, 엄마 최대한 빨리 해줄게. <gasps> 얘들아, 이거 봐. 계란이 양쪽으로 <laughs> 조금 튀어나왔네? 자.
마마.
음.
마.
아이고.
이거. 마마. 마마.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자, 뒤집어 식판.
마.
기다릴 수 없어, 이제 못 기다려. 자, 여기 있습니다. 응, 자, 치즈 몽땅, 계란 몽땅.
이거 이거.
자, 음. 천천히 먹어, 진서야. 한 개씩. 한 개씩 먹어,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이.
어, 떨어졌어?
그. 이거.
어때?
엄마.
치즈랑 계란 많이 들어가니까 맛있어? 먹었나? 아이고, 난리 났네. 진우야, 너네 식판 그냥 엄마 줘. 엄마가 한 번에 담아서 줄게. 안 되겠다, 이렇게는. 그치?
안나.
음.
이거 이거 이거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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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떨어졌어? 아이고, 다 떨어뜨렸네. 다 떨어뜨렸어. 어? 진우, 진서. 아휴. 엄마가 잘라서 딱 담아서 줄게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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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붙었네? <laughs> 응. 자, 먹어. 진우 좀 가까이 와. 왜 이렇게 또 밀어냈어? 자, 아, 그렇게 놓고 먹을 거야? 나 먹어. 아.
아, 맛은 있는데 참 비주얼 내기가 힘드네 이게, 그치? 자, 이제 김밥 끝! 다 먹었지? 맘마 끝!
엄마.
아. 아휴, 난리가 났네 바닥이 아주 그냥. 맛있게 먹었어요? 잠깐 진우 진우 먼저 씻자. 아야야야, 일로 오세요.
엄마.
어? 엄마 주는 거야. 고맙습니다. 네, 엄마 식판 주세요. 옳지. 아니야, 엎지 마! 그냥 줘. 그냥 먹어. 고마워. 잘했어요. 화이팅! 화이팅! 진우 일로 와. 씻자. 아, 여기 앉아있을 거야? 그거? 알았어. 이, 여기 잡고 하면 손 아야 해. 자, 엄마 도와줄게. 자, 밀어. 아니야, 밀어. 자, 엄마한테 오세요. 어, 진서 좀만 기다려. 진우 먼저 씻고. 아, 기다려. 기다리라고. 좀 기다려. 어휴, 안 돼, 안 돼. 다쳐. 아우. 야. 왔다.
엄마.
자, 손 씻고. 알았어, 조금만 기다려, 진서야. 진우 금방 끝나. 기다려.
엄마.
아. 아, 그. 아, 엄마 걷었잖아. 기다려.
엄마.
걷었잖아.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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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자, 진우 내려가요. 나갑니다. 슈. 어, 여기 고기 붙어 있나 여기? 고기 띄어 먹어야지 이거. <laughs> 어이씨. 어. 자, 진우 밖에 좀 기다려. 진서 나갈 때까지. 자, 진서 이리 와. 부르자. 응. 야, 이거 하나 더 불러야지. 야, 너 너무 갈아입어야겠다. 다 젖었네. 물 좀 뱉지 마, 성진서. 물 뱉지 마. 옷 이게 뭐야? 옷 다 젖었잖아. 어? 치카? 치카 조금 있다가. 치카는 조금 있다가 하는 거예요. 아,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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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아, 뜨, 뜨. 아, 뜨, 뜨, 뜨. 속았지? 어허!
아, 진우 기다려. 진서 옷 갈아입고 놀자. 깡깡 있어. 깡깡. 응. 아. 한 번에 좀 입으면 안 되냐? 어디가 덥나? 응? 어, 바지 입어야지, 바지. 어디가? 정진서. 기다리세요.
이거.
네가 이렇게 한다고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 정진서? 못 도망가. 아니야. 한 번에 쏙 하자. 어허! 성진서! 물면 안 돼.
엄마.
음. 뭐해, 진우? 아이, 무슨 다리 한 짝 끼는데 삼 박 사 일 걸려. 야, 좀 입자, 진서야. 자, 기다려.
엄마.
아, 어이씨.
엄마.
얘 다 입었어. 다 입었다. 조금만 있자 말이야. 응? 응? 아, 거기 공룡 있지? 맞아, 엄마 거기 공룡 붙여줬지, 하늘에. 음, 됐다. 끝! 가, 놀아. 아이고, 세상에나. 얘들아, 식탁 아래가 난리가 났네, 오늘도. 김밥이라 깔끔하게 먹을 줄 알았더니만. 엄마의 소원이었구나, 그건.
엄마.
어? 진짜. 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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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